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사십팔 층부터 한번 또 올라가 볼게요. 자, 일단 뭐 몹하고, 어, 코발트라는 강한 크랙이 있기 때문에 녹색이 굉장히 유리하죠. 몹도 그렇고. 자, 녹색으로, 어, 이번 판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색은 이제 속각을, 아, 딜러를 먼저 배치를 하고, 어, 강력한 딜러하고, 어, 이 텔루리아를, 어, 쓰는 게 좀 유리하더라고요. 그래서 텔루리아를, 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어도 충분히 되죠, 이러면. 야, 요거, 자, 고. 자, 이제 세, 삼 스테이지 남았기 때문에 뭐 굳이 뭐 그 토네이도 같은 걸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야, 잠깐만, 요거를, 자, 이런 식으로. 자, 야, 요거 없애야 되는데, 잠깐만, 좋아. 요거를 없애려면, 자, 이런 식으로 됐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좋아, 좋아요. 자, 초반에 이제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피 관리를 잘 하면서, 아, 좋았어. 그렇지. 자, 요거 이제, 아, 가운데 쪽으로 좀 터트려야 되는데. 자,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 자, 이제 스킬 나오고. 야, 요거 그냥 강하게 한번 깨야 되나? 아, 좋았어. 그렇지. 아, 좋아요. 아, 이거 구석이 나왔네, 이거. 야, 프레쉬는 어, 뭐 한 번은 남아있네요, 지금. 자, 가운데 한번 노려보죠. 아, 요거. 야, 요거 한 칸 내려볼까? 하나 나와라, 옆에. 그렇지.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스킬 쓰면서 이런 식으로 제거하고. 자, 가운데로 몰아가야 돼. 그렇지. 가운데로. 그렇지. 아, 좋아요. 자, 지금은 이제 딜 타임으로, 자, 오른쪽 끝에를 먼저 노려주고, 자, 스킬 쓰면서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어가죠. 아, 좋아요. 오케이. 자, 속각 걸고, 자, 요럴 때 이제 요런, 요런 식으로 깨주는 게 좋겠죠. 야, 요거 봐라. 자, 이쪽 딜 넣어주고, 찰려나 이러면? 안 차죠. 자, 크리스탈 하나 만들어주고. 오, 좋아. 그렇지. 오, 아유, 내려가면 안 돼. 오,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 자, 이런 식으로. 자, 바로 없애겠습니다, 지금. 아, 좋았어. 그렇지. 자, 이거 크리스탈 만들면서, 어, 정리가 되겠네요. 자, 오른쪽을 먼저 채워주고, 딜 넣고, 크리스탈 만들고. 아, 딱 좋아, 좋아. 자, 너무 좋습니다. 자, 잘 되고 있는데. 탈 잡아주고. 야, 이거 많이 깨지네, 이거. 오, 오, 오. 야, 이거는 제거를 하고 가야죠, 지금. 저거를 크리스탈을 만들면 없어지기, 한 칸 내려가서, 어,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제거를 해야겠네요. 자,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그렇지. 이렇게 빨간색 나왔을 때 이제 타이밍이죠. 자, 이럴 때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됩니다. 이거 크리스탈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자, 최대한 끌면서, 야, 요거 하나 더 제거할까 그냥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좋죠. 오케이. 자, 이제 가운데로 몰아가야죠. 자, 가운데 쪽을 오고, 그렇지. 들어오고. 야, 이거, 야, 또 구석으로 갔네. 아, 이거 또 구석으로 갔어. 자, 좋습니다. 괜찮아요. 뭐 아직까지는 뭐 요거 한 칸을 내려야 되는데, 잠깐만 있어봐. 요거 한 칸 내리려면 요런, 요런 식으로 됐다. 야, 좋아. 오, 오, 크리스탈 좋아. 자, 이 타이밍에, 야, 요거 좀 아깝죠. 지금 터트리려니 좀 아까우니까, 자, 크리스탈 남겨놓고 보스 때 쓰겠습니다. 그래 점수가 이제 고득점이 나오겠죠 그럼. 아, 좋고요. 자, 이거 하나 쓰고, 자, 기다렸다가 마나 차면은 이제 추가 딜을 넣어야죠. 자, 요렇게 추가 딜 넣고, 자, 한 번 더 넣고, 자, 또 한 번 넣어야죠. 또 한 번 넣고, 자, 크리스탈 만들어주면서, 야, 잠깐만 있어봐. 지금, 아, 이블린이네. 이블린은 뭐 한 번 더 할 수 있긴 있는데, 야, 녹색 깨야 되나 이거 지금? 녹색 깨면 한 칸 내려오고 두 칸 내려오고, 아, 이렇게 녹색을 깨야지만 내려올 수 있겠네요. 야야야, 뭐야 뭐야. 야, 그거 없어지면 어떡해. 망했죠. 아, 이거 망해버렸네. 자, 괜찮아요. 자, 일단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어가고, 자, 이제 마나 오십 퍼센트 차면서 뭐 한 번 걸려도 되죠. 아직 이블린은 아직 한 번도 안, 안 걸렸기 때문에, 자, 그냥 걸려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딜 넣고요. 자, 한 번 걸려도 돼요. 자, 아직 한 번 남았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자, 이거 가운데 쪽으로 좀 유도를 해야겠는데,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자, 들어오고, 그렇지. 오케이, 좋아. 자, 하수인이 많기 때문에, 자, 좋았어. 야, 딜 많이 들어오는데? 자, 여기서 한 칸 내리고, 제거하고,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오, 좋아. 자, 크리스타 있다, 지금. 자, 딜타임 좋죠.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 좋아요. 자, 좋아. 여기서 넣고, 폭탄 하나 던져놓고, 어, 강하게 깨겠습니다. 지금 확 모으죠. 모을 때. 아, 좋았어. 그렇지. 아, 크리스탈 또 나왔고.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얘 죽겠다, 잘하면. 오, 왜 세냐, 이렇게? 오, 잠깐만. 야, 이 세네, 이거. 야, 이거 폭탄이 있는데도 이렇게 딜이 많이 들어와? 자, 좋아요.
아, 텔루리아가 엠브를 빼고 나서는 좀 약하네요. 자, 기다렸다가 마나 차면, 자, 딜을 먼저 넣고요. 넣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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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고. 자, 마지막에 삼, 사, 일. 아, 야, 안 죽네, 이게. 와. 자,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 자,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요. 자, 좋고요. 자, 크리스탈 있으니까 확실히 딜 넣기가 편하죠. 자, 여기서 넣고, 강하게 딜 넣고, 가위 오리고, 또 딜 넣고. 자, 지금 터트려야죠, 이제. 터트려주고. 자, 좋아요. 오케이, 좋아. 자, 그래서 하수인 소환하면서 한 칸 내리면 되죠. 자, 내려주고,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자, 여기서, 어, 딜을 또 넣어주고, 또 기다렸다가, 어, 이 타를 더 넣을 수 있죠, 지금. 자, 이 타 더 넣어주고, 자, 세로로. 그렇지, 오케이. 자, 이제 가운데로 몰아가야죠. 자, 가운데 쪽으로 몰아가면서, 아이고. 자, 좋아요. 한 칸 내리면 되겠네. 자, 여기서 이제 한 칸 내리고요. 살짝 내려주고, 자, 하수인 채우고. 그렇지, 오케이. 크리스탈. 오케이, 좋아. 자, 좋습니다. 오케이, 크리스탈. 자, 괜찮아요. 오케이. 그렇지. 딱 누르고, 자, 이쪽 이제 크리스탈이기 때문에 또 편안하게 공격하면 되죠, 지금. 자, 요거까지 소환 하나 하고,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두 개 더 나왔고. 자, 좋아요. 자, 이제 딜 누르면 또 되죠. 넣어주고, 넣어주고, 또 넣어주고. 자, 딜 또 넣어주고. 자, 크리스탈 터트리면 됩니다. 아, 좋았어. 그렇지. 우. 야, 너무 좋은데, 이거. 자, 급할 게 없죠, 지금. 자, 다 터트려주고, 또 마나 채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자, 여기서 깨는 게 좋겠는데? 자, 일단 깨고. 아, 그렇지. 폭탄, 폭탄이 밑에 있으면 더, 제일 좋죠. 자, 무조건 폭탄 터트리면 되기 때문에. 자, 일단 모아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 하나 만들어주고, 오케이. 자, 빨리 모아야죠. 자, 좋았어. 그렇지. 야, 요런 식으로. 야, 이거 계속 나오네, 이거. 자, 요렇게 폭탄 만들어주고, 오케이, 좋아. 오, 지금 타이밍 딱 좋아. 야, 왕창 터트릴까, 그냥? 자, 왕창 터트리겠습니다. 야, 좋았어. 크리스탈 있고요. 야, 좋아, 좋아, 좋아. 자, 좋습니다. 자, 이제 한 단계 더 올라갔고, 자, 보상도 괜찮고요. 예. 자, 자, 이번에는 모든 영웅 마나 채워? 턴마다 마나 삼.
톤마다 에이치피. 그냥 이거 보스 공색 때 그냥 백 퍼센트 이제 채우는 걸로 가는 거죠. 자, 가고. 야, 이것도 불덱보다는 빗속도 별로 안 좋고. 잠깐만. 몹이 있어가지고 암속. 아, 암속도 애매하네. 암속하고 그냥 그, 그거 할까? 암속하고 불덱을 갖고 갈까요? 자, 암속하고 불덱을, 어, 요번, 요번 판에 다 쓰겠습니다. 그냥. 뭐 죽더라도 이제 상관없으니까. 자, 암속하고 불덱, 불덱. 불은 뭐 누루 쓰죠, 마지막으로. 누루랑 엘리자베스 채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마나, 마나 재생, 마나 재생 있죠. 마나 재생이니까 이 발두를 넣으면 되게 좋겠네요. 지금 딱 보니까. 자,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은 뭐 딜력도 괜찮고 방어도 괜찮고. 아, 힐러가 없네. 아, 힐은 어차피 그 스킬 쓰면 힐이 차니까 자, 문제가 없고요. 야, 이게 또 잠깐만, 요게 자, 요런 식으로. 자, 좋았어. 그렇지. 하나 나왔다. 오케이. 자, 이쪽에서 이제 채우고요, 마나를. 야, 야, 죽겠는데 왜 발들이 왜 이러냐? 야, 뭐 이리 많이 들어오냐. 가만있어 봐. 이거 하나 채워야겠다. 자, 하나 채워야죠, 지금. 자, 마나 채워주고, 이백. 그렇지. 오케이. 자, 됐습니다. 요, 요러면 이제 끝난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야, 좋았어, 좋았어. 자, 스킬 이제 찾고요. 자, 이제부터는 뭐 이제 걱정이 없죠. 초반에 이거 진짜 그 딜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만 조심하면 되죠. 자, 이제 하수인 나오기 시작하고, 야, 진짜 누루 하수인은 피가 워낙 많으니까 피가 오백사십일이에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너무 든든하죠. 자, 좋았어. 하수인 막 쭉쭉 쌓이고요. 오, 좋아. 자, 녹색 쭉 내리죠. 쭉 내려서 자, 대기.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 녹색 제거해주고. 그렇지. 오, 좋아. 잘 나오죠. 자, 여기서 뭐 딜 넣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자, 딜 넣고 이제 끝내고 넘어가고. 아, 좋은데. 자, 바로 자, 이런 식으로 하고 한 칸만 내리면 되죠. 한 칸만, 한 칸만 싹 내려주고, 어, 대기. 야, 요거. 자, 이제 이쪽을 좀 노리는 게 좋죠. 왼쪽을. 자, 살짝 노려주고. 그렇지. 채울 만큼 채워주고. 아, 좋아요. 자, 여기서 레이저 써주고, 이런 식으로. 아, 좋았어. 아, 깔끔해요. 오, 잘 되고 있어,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자, 짠. 그리고 세로가 좋기 때문에 세로로 이런 식으로 까주고. 아, 좋아요. 오, 좋았어. 자, 레이저 바로 들어가고, 자, 뒤를 먼저 누는 게 좋겠죠. 자, 뒤를 먼저 넣어주고, 가운데 쪽으로 또 몰아서, 자, 또 빼주고요. 오케이, 좋아. 그렇지. 아, 좋았어. 야, 잘하는데?
자, 요거는 안전하게 뭐 요런 식으로 딜루면서 이제 좀 빼도 되겠네요. <clears throat> 좋고. 아, 좋습니다. 자, 요것도 요런 식으로 빼주고. 자, 한 번 더, 더 공격하죠. 자, 한 번 더 공격하고. 자, 마지막에. 아, 좋아. 자, 이럴 때 넘어가야죠, 바로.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야, 좋아. 야, 역시 삼, 이가 굉장히 괜찮네요, 이거. 마나 수급도 잘 되고, 아, 딜도 좀 세고요. 야, 좋았어. 자, 요것도 뭐 요런 식으로 하고, 제거할까? 바로 제거하죠. 이건 좀 불안하니까. 제거 이거 한 칸 내리면 되겠네. 오케이, 좋아. 자, 구석을 먼저 노려주고요. 그리고 이거 한 칸 내리고. 짠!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계획대로 되고 있어. 자, 좋아요. 자, 단체질 넣어주고, 자, 뽑아주고요. 세로로. 오케이. 자, 지금 안 나왔네. 좋아. 자, 이쪽을 노려주고, 이런 식으로. 야, 좋아. 세로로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어, 좋아. 안 나오면 좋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아, 뽑아주고. 그렇지. 자, 좋아요. 아, 넘어갔죠. 자, 백 퍼센트 차고요. <clears throat> 자, 기다려주고. 자, 이거 딜부터 먼저 넣는 게 좋죠. 자, 딜을 거미 먼저 붙이고, 제이드를 먼저 누를까? 자, 이런 식으로. 자, 살짝 빼고요. 오케이, 좋아. 자, 완벽합니다, 지금. 오. 자, 요렇게 싹 빼주고, 그렇지, 채워주고. 자, 거미를 뭐 쫙쫙 붙였기 때문에 이건 뭐 그냥 피가 뭐 쭉쭉 따는 거죠, 그냥. 자, 이런 식으로. 자, 폭탄 밑에 깔아놓고. 자, 이럴 때 이제 하나 더 터트려 놔야죠. 자, 이렇게 한 번 더 공격해주고, 그렇지, 채우고. 야, 이거 발두르가 공격을 모으지 못하게 하는 것도 주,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오케이. 자, 암석 타일도 좀 많이 있고. 자, 왕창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자, 많이 정리하고 다 모으고. 야, 이거 피가 얼마야 도대체? 팔백십칠. 이 투척 갔다가는 못 잡죠, 이러면. 절대. 자, 이제 마나는 딱 이런 식으로. 이제 발두르가 있으니까, 어, 마나 저항력이 있으니까, 어, 마나 안 달죠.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내려보자, 일단. 아, 좋았어. 그렇지. 너무 좋죠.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콤보. 콤보 잘 들어갔고요.
자, 가운데 노려야겠다. 이거 얘가 공격을 안 하니까 계속 모으네요, 마나를. 오, 이거 위험한데. 오, 피했어. 잠깐만 있어봐. 누구까지 소환하고. 자, 이런 식으로. 어, 빨리 이 단계라도 맞아야 되는데. 어쭈 스킬 안 써? 자, 좀 불안한데. 이거 폭탄 하나 던져놔야겠는데. 동전 놓고. 자, 이런 식으로. 야, 삼 단계. 야, 기영이 쓰겠다는 거냐? 와, 이거. 가만히 있어봐. 일단 피도 많기 때문에. 자, 발두르는 죽지 않겠죠, 다행히도. 자, 요거를 요런 식으로 했어. 아, 삼 단계 쓰네, 이거. 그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와, 좋아, 좋아, 좋아. 하수인 피가 많기 때문에 상관없죠. 야, 그래도 위협적인데, 굉장히. 자, 좋아요. 오케이. 자, 요거 요렇게 하고, 하수인 빨리 소환해야죠. 자, 소환하고. 자, 이거 사이로 한번 노려볼게요. 그렇지, 오케이. 자, 요렇게. 그렇지, 오케이, 좋아. 야, 빗속이 왔는데, 자, 이거 신경 쓰지 말까? 자, 요렇게. 그렇지, 채워주고. 자, 지금 안 차죠? 어, 하나 찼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좋아요. 자, 이거 뭐 하나 걸려도 뭐 괜찮겠네요. 지금 어차피 사르타나 한 번밖에 안 걸렸고. 자, 막아주고, 저항. 또 딜 넣어주고. 아, 그렇지. 강하게 딜 들어가고. 아, 요거는 좀 저주 한번 걸리겠네요. 자, 가운데 일단 좀 확보를 하겠습니다. 요렇게. 자, 좋았어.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자, 나쁘지 않고. 자, 좋고요. 자, 요런 식으로. 자, 딜을 이쪽에 한번 넣자. 넣어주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자, 단체 공격 넣어주고. 자, 코발트한테 넣어주고. 야, 좋아. 그렇지. 아, 딜 쫙쫙 들어가죠, 그냥. 자, 이쪽도 세로로 이제. 자, 마이카 쪽에. 아, 그렇지. 야, 좋아. 적립식 딜. <laughs> 약간 그런 거죠. 적금형 딜이죠, 이건. 야, 좋았어. 그렇지. 아, 쭉쭉 단다. 자, 좋습니다. 야, 이거는 그래도 좀 빨리 깼는데, 진짜. 야, 팔 분대로 깨겠는데, 이거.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됐어, 됐어. 그렇지. 야, 팔 분 안에 깼어. 좋아. 자, 좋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까지 그냥 쭉 달릴까? 자, 마지막까지 쭉 달릴게요. 야, 이번에는, 야, 녹색을, <laughs> 녹색 위주로 갖고 오면 되겠네. 야, 이거 제이드 때문에, 어, 녹색에 제이드 저기 발두르 하나만 끼면 되겠네요. 자, 녹색. 잠깐, 힐러가 있었나? 힐러 없었죠, 지금. 잠깐만, 녹색을 이제, 어, 전부 다 갖고 오겠습니다. 딜러 위주로. 자, 이렇게 갖고 오면 엄청나게 세겠죠. 장난 아니죠. 야, 근데 좀 불안하죠? 야, 좀 불안한데, 이거.
지금 수속성은 좋으니까 이거를 해터는 넣고 여기다가 누르를 쓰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선택을 누르로 같이 하겠습니다. 발들이 이거 마나 딸리는 거 그냥 무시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될 것 같게요. 자, 이게 지금 선택으로는 제일 좋을 것 같고, 이제 저주는 전혀 이제 신경 안 써도 되죠. 자, 저주 걸리든 말든 무조건 저는 깰 거기 때문에 이번 판 바로 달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달려주면 되죠. 좋았어. 그렇지. 아, 좋아. 자, 시원하게 하면 그냥 달려버리자. 자, 좋아. 자, 좋아요. 자, 이렇게 이제 크리스탈 유도하고, 자, 요봉판에 아예 저주를 다 걸려버릴까? 그냥? 아, 진짜 다 걸려버리고 싶네, 진짜. 속 시원하게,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오케이. 아, 좋아요. 아, 지금 타이밍 너무 좋죠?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오케이, 좋아. 자, 발두르 혼자 안 죽겠는데, 이거? 보니까. 자, 왕창 깨버리겠습니다. 자, 깨버리고 시원하게. 오, 좋아. 너무 좋아요. 오. 자, 속각 걸고 또 딜 넣고. 자, 이런 식으로. 야, 깔끔했다. 좋아. 야, 좋다, 좋다. 자, 이런 식으로 바로 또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고. 자, 넣어주고. 자, 요, 요, 요렇게. 아, 좋아. 자, 너무 좋죠. 오. 자, 이번에 한번 오 분대로 한번 끊어보자. 자, 그렇지. 그렇지. 오, 녹색이 많어. 지금 타일 굉장히 많어. 자, 여기서 뭐 요렇게. 자, 하나 내려주고. 오, 크리스탈까지. 좋습니다. 자, 이거 크리스탈 만들죠. 자, 딜도 충분히 넣고. 아우, 가운데 잡았네. 속각 걸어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그렇지. 와, 진짜 화려하게 차네요, 지금. 자, 요거는 뭐 다 잡고 가도 되겠는데. 자, 이제 차겠죠? 그러면 스킬 차고, 자, 넣고, 넣고, 다 넣어버리고. 자, 좋아요. 다음 판에 한번 강하게 가야겠는데. 자, 강하게 콤보 딜로 강하게 한번 때려주고. 그렇지. 오이구, 좋아. 와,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딜 넣을 거 다 줘주고. 자, 발두르는 일단, 어, 대기할게요. 잠깐만, 아, 하나 더. 자, 넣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렇지. 와, 오늘 타일빨이 너무 좋은데요? 자, 속각도 걸어주고. 자, 이렇게. 자, 내려주고. 오케이, 좋아. 야, 이거는 좋은데, 이거. 컨디션이 다 좋나봐요, 지금 굉장히.
아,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자, 잡아주고. 자, 요, 요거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내리겠습니다. 저. 확 터트리고. 쫙 내려주고, 쫙 내려주고. 그렇지. 자, 보이는 또 저주는 또 걸릴 순 없죠. 자, 보이는 저주는 또 제거를 해줘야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좋아. 그렇지. 오. 자, 지금 타이밍이죠. 자, 이런 식으로 터트려주고 많이. 아, 좋습니다. 좋아요. 자, 좋았어. 그렇지. 보스 출연했고, 바로 이제 속각을 걸어야죠. 속각 걸어주고, 바로. 자, 이제, 자, 이런 식으로. 누르는 조금 대기. 살짝 대기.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좋았어. 그렇지. 아, 좋아요. 와, 이거 녹겠는데, 이거? 야, 너무 좋은데, 이거? 야, 너무 좋죠, 일단. 자, 자, 쓸 거 다 쓰고, 자, 여기서 이제 콤보딜을 넣어주고. 와, 녹색 좋아. 어, 막판에 점수가 제일 많이 나오겠는데, 이거? 십만 점 이상 가나요, 이거? 딜이 나오, 나올 수 있나, 그거, 점수가? 자, 한 번 더 모아보자. 녹색 좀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녹색 좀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조금 아쉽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모아보자. 야, 요게. 자, 좋습니다. 지금 터트려야죠, 이제. 자, 들어와. 오케이, 그렇지. 자, 모질 못하죠. 지금 피가 별로 없다 보니까. 막. 아, 좋아. 그렇지. 야, 오늘 딜 진짜 잘 들어간다. 와. 자, 막판에 너무 좋네요, 이거. 오십 층. 자, 피를 한번 봐야 되는데, 참. 피가, 아, 팔천이백 조금 안 되네요. 오, 오가 모자란데. 야, 좋았어. 끝났어, 벌써. 야, 벌써 끝났어. 와. 자, 좋습니다. 상당히 좋죠. 야, 이것도 뭐 이렇게 좀 많이 만들면 좋겠죠. 이렇게 크리스탈 같은 거 많이 만들어 놓고. 자, 화끈하게 깨는 것도. 야, 좀 한 번 더 모을까? 야, 야, 이거 한 번 더 모으자. 자, 어차피 마지막 판이니까. 자, 최대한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자, 그렇지. 오, 야, 야, 이거 또 저주까지 풀렸네, 이거. 자, 좋아요. 야, 이 콤보로 좀 들어가면 좋겠는데. 그래야 많이 들어가죠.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아, 이거 완전. 자, 딜 넣어주고. 자, 막판 이제 한번 터져볼까? 좀 뭔가. 자, 이런 식으로. 야, 점수 잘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자, 가자, 가자, 가자. 마, 마지막 가자, 가자, 가자. 마지막. 야, 야, 너무 좋았다. 야, 오 분대다, 오 분대. 십만 점. 아, 구만 이천이네. 자, 등수는 제가 천등 안이 목표인데, 아, 천등 안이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좋은 거 많이 나왔고.
자, 이렇게 이제 끝이 났는데, 와, 이백이십삼 등. 야, 오백사십사, 오백, 오백, 오백사십사만 육천. 야, 이 정도면은 보상이 충분하죠. 토네이도 이십 개는 확보가 되겠는데, 천 등만 돼도 되기 때문에, 야, 천 등 안에만 들어왔으면 진짜 좋겠네요. 지금 상황이. 야, 이거 많은 분들이, 와, 일 등이 점수가, 와, 넘사네, 넘사. 육백만 점 어떻게 가는 거냐, 이거. 아니, 육백만 점 도대체 어떻게 가는 거야? 자, 일단 뭐 이대로 끝났으면 좋겠는데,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